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 간만에 주안역에 나왔는데요. 주안에서 모임이 있어서 겸사겸사 한 편 찍으려고요. 가성비 플랜이 시까지 있는데 오늘 모임이 고기 뷔페라 자제하면서 찍어야겠습니다. 일단 주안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부터 가볼까요? 요쪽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 메뉴는 뻔한 돈가스인데요. 체인점도 없는 돈가스집 한 군데에 달린 리뷰와 블로그 수가 어마어마한 곳이에요. 웨이팅이 심하다고 해서 디너 오플로 하고 있습니다. 저기 벌써부터 손님들이 계시네요. 소문이 사실이었습니다. 주안의 전설의 수제돈가스집 드림식당이 이곳인데요. 방문자 리뷰가 무려 이천칠백칠십일 개, 블로그 리뷰가 오백육십일 개. 이건 진심으로 우러나지 않는 이상 나올 수 없는 수치입니다. 일단 자리 뺏기기 전에 들어가시죠. 대문막에 가격이 적혀있으면 뭐다? 가격에 자신 있으시단 겁니다. 캐캐캐. 웨이팅 하시는 분들 미리 메뉴 정하시라고 이래 돼 있는 거더라고요. 메뉴 정하시고 사장님한테 가져다 드리면 좀 더 빨리 드실 수 있어요. 내부입니다. 작은 식당이고요. 이미 이인석은 만석입니다. 특이한 게 다 남자분들이 웨이팅 하시고 계셨어요. 역시 돈가스는 상남자들의 메뉴인 것인가? 테이블마다 달린 키오스크로 메뉴 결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가격대는 조금 평범한데 퀄리티와 양을 봐야겠죠? 자주 방문하신 분들 메뉴 스캔하세요. 떡볶이 돈가스, 김치나베 돈가스, 고구마 돈가스 등등 종류 무지 다양합니다. 콤비 세트 맘에 드는데요? 잘 고르면 더 저렴한 것들도 있네요. 모밀과 우동 세트도 있고요. 요게 제일 많이 잡수신다는 돈가스 오므라이스 세트. 가격 착하죠? 라이트한 덮밥들도 있고요.
아무래도 모밀이나 덮밥은 세트로 먹는 게 케이득 같습니다. 드디어 슬슬 끝이 보이네요. 형님들 좋아하시는 세제 준비돼 있어요. 메뉴 스캔 끝. 원산지 확인하세요. 돈가스집에 왔으면 돈가스를 맛봐야겠죠? 돈가스와 생선가스가 나오는 콤비에 주문하겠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밑반찬 구성이네요. 죄송합니다. 늦게 할까봐 콜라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캐캐캐. 종이컵에 따르면 탄산 다 날아가는디? 돈가스 추가 오천 원, 생선 추가 오천 원. 밥과 샐러드는 무한리필입니다. 뻐꾸침 있기 때문에 리뷰가 많았나 보네요. 캐캐캐. 주문한 콤비에 나왔습니다. 허 덜덜. 사진보다 실물이 더 큽니다. 밥밥. 특히 생선가스 크기는 가히 압도적이고요. 어디 가면 생선가스 하나만으로도 만 원 넘게 받을 수 있겠네요. 드림식당은 부먹이가 기본이라서 찍먹이신 분들은 주문 시 미리 말씀하셔야 돼요. 돈가스가 아주 알맞게 커팅돼서 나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두툼하지만 촉촉한 고깃결에 강하지 않은 경양식 소스. 왜 남자들이 웨이팅하는지 돈가스 한 입에 답이 나오네요. 돈가스충들은 절대 안 왔으면 안 왔지. 한 번만 올 수 없는 크기와 맛입니다. 돈가스 아주 만족스러워요. 무한 리필된다는 양배추 샐러드는 굉장히 신선신선. 대망의 생선가스 먹어보겠습니다. 생선결 살아있네. 원산지가 러시아산 명태였지요? 어우, 생선가스 지리는데요? 소스가 범벅이 아니라서 바삭함이 그대로 살아있고요. 진짜 수제로 만드시지 않고는 나올 수 없는 퀄리티입니다. 생선가스 아껴 먹어야겠어요. 무조건 생선가스 싫어라 하는 분이 아닌 이상 꼭 같이 있는 걸 시키세요. 안 드시면 후회할 맛입니다.
일단 받자마자 양적으로 놀랐고 맛은 돈가스는 무난무난했지만 생선가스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돈가스, 생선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하셔야 할 식당이고요. 오픈런이나 웨이팅해서라도 한번 드셔보시면 납득돼버리는 식당이네요. 돈가스충 또랭이는 무조건 재방문이고요. 한 시간 정도까지는 기다려서 먹을 것 같습니다. 밥이랑 양배추 무한리필이라는데 지금 나온 것만으로도 벅차고요. 이따 갈비 무한으로 먹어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맛도 맛인데 여사장님의 손님 응대 방식이나 서비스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효율적으로 진행하시더라고요. 추운데 밖에서 기다리시는 손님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기 좋았고요. 다 잡수시고 일어나시는 손님분들한테 맛있게 드셨냐고 일일이 여쭤봐 주시는 것도 보기 좋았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것은 소식가 분들이나 여성분들은 상상 이상으로 양이 많으니 혼자 드시기 벅찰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돈가스의 특성상 많이 먹으면 느끼하니 돈가스, 맥주나 콜라의 조합 추천드립니다. 쇠주는 잘 모르겠네요. 캐캐캐. 아껴놨던 생선가스 음미하면서 먹어볼게요. 삽삽 존맛돌이. 진심 따봉 날려봅니다. 오늘 이렇게 주안역 드림식당 솔직 리뷰하러 방문했는데요. 메뉴가 메뉴인 만큼 취향 저격인 식당이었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깔게 생각이 안 나는 완벽한 식당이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 진심으로 잘 먹었습니다. 주안역 드림식당 여긴 메모해놓으시고 꼭 방문해보세요. 그럼 또랭이는 갈비 먹으러 가볼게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 내일도 찾아오겠습니다. 또 봐, 또 봐.